오케이, 스타트. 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이씨. 아씨. 되는 게 없어. 지금 몇 시야? 학원 가야 시간대? 아, 가겠다, 씨. 학원이나 갑시다. 학원이나 갑시다. 아, 반갑습니다. 아, 지오지방 씨가 뭔데 또, 씨. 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야. 응? 여기네. 엑스큐점의
네, 누구세요?
미니상입니다.
예?
미니상이에요, 미니상.
아, 혹시 어떤 일로 오셨어요?
지오지방식을 예, 맞습니다.
아, 오늘 그 랩 스쿨 그거 하신다고. 아, 네, 들어오세요.
예.
예. 지금 선생님 지금 안에 계시거든요.
자, 계시고.
네네네. 그 잠깐 그 여기 앉아 계시면은 그 나오셔가지고 그 안내 드릴 거예요.
예, 네, 네.
잠시만 좀 앉아 계시겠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뭐 물, 뭐 커피 이런 거라도 드릴까요?
아, 됐어요.
아, 그럼 잠시만 기다리시면은 나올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야,
들어오세요. 오.
이야. 안녕하세요.
앉아, 앉아.
빨가, 빨가.
호, 바, 바, 야, 야, 우. I know we just first met. 우리 지금 만났잖아. 근데 나는 야 돼, 너를 야 돼. 나는 다음 주, 그 다음 달 그런 거 없어. 우리는 right now, right now, now. 인생 미래 다 꺼져, 꺼져.
잠시만.
I don't give a fuck. 잠시만. 아, 미니상?
예.
뭐라? What's up, man?
예, 반갑습니다.
뭐지? 너 10분 늦었네?
예?
10분 늦었다고. 왜 늦었어?
이거 하고 계셔가지고 이거 앞에서 기다렸습니다.
그 뭐지? 우선은
예.
Thanks for coming. I appreciate it. 만나서 반갑고,
예.
늦은 시간에 지금이 12시야. It's 12 o'clock.
네.
늦은 시간에 와줘서 고마운데, 우선은 너가 잠시만.
우선 여기까지 와서 진심으로 축하해.
아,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축하하고 진심으로 축하하고 우선은 너가 이름이 뭐고 자기소개 잠깐 부탁할게.
아, 제 이름은 이제 미니상이고요.
미니상. 왜 미니상이야?
예. 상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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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민이상.
아, 상민이라서 미니상. 오케이 오케이.
예.
그리고
24살입니다. 또 96년생 또. 예, GT고요.
이 프로그램이 어떻게 되냐면은 오늘 너가 지금 일곱 번째야. 이 프로그램 어떻게 되냐면은 우선은 형이 비트를 틀어줄 거야. 그러면 너가 프리스타일을 해야 돼.
네.
You have to freestyle. 프리스타일이 뭐냐면은 너가 그냥 마음속에 있는 얘기를 해야 돼.
네.
자, 일어서 잠깐 서봐. Stand up. 키가 오. <laughs> 너 등치가 커야 돼. 힙합은 등치가 커야 돼.
예.
힙합은 등치가 커야 되고 그러면은 우선은 너가 지금 왔으니까 내가 잠깐 인트로 하나, 여기까지 왔으니까 인트로 여기까지 왔으니까 축하해.
오케이, 예.
축하해, 축하해.
오케이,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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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를 랩한 다음에 내가 만약에 여기서 너 인생이 바뀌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아무도 없어. Just me and you.
네.
아무도 없어.
네.
진심으로 너가 if you wanna be a rapper, 너가 랩하고 싶으면 나한테 보여줘야 돼.
네.
Alright? 자, 그러면은 잠시만.
야오.
아니 근데 어머니가 여기 너 오신 거 알아? 허락해 준 거야? 너 지금 나이 됐나?
전 성인입니다.
아, 성인이야?
네.
오케이. 그러면은 여기까지 왔으면은 오케이. 하나 틀어줄게.
오케이.
너 근데 잠시만. 너 why you dress like, 너 왜 이렇게 옷 입고 온 거야? 뭐, 왜 이렇게 입고 와?
Korean gangster인데요?
You're gangster?
Korean gangster. 깡패요, 깡패.
에? Alright, 나는 뭐 상관없어.
오케이.
나는 인생 차별하지 않아. If you wanna learn, 너 힙합 배우고 싶으면 나 가르쳐 줄 거야. 나는 사람, 너 자신감 있으면 돼. 인생은 자신감이야. 아, I'm gonna show you some shit real quick.
예. 아. 예. Check it. 야, 나는 깡패. 오직 원해 난 집회. 난 자패. 처럼 난 또 이렇게 랩을 뱉지. 오늘 GOG 방식 형님에게 난 또 랩을 배우러 왔어. 힙합 내 인생의 전부가 되기 위해서 난 이렇게 랩을 했지.
일로와, 일로와.
이렇게 대단한 스승이 있으니 제자가 나와. 최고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난 또 랩을 했죠. 여기까지만 할까요?
Alright, <clears throat> excuse me. <clears throat> Swag가 있어야 되는데 너가 좀 낯가리는 것 같아.
예. 오케이.
그러니까 조금, 그러니까 형 인생 별거 없어. 조금 더 에너지 있게 보여줘. 다른 비트 줄게. 다른 비트 줄게.
오케이.
<clears throat> 미니상, 미니상, 너 yo, yo, I'm the best rapper alive.
Fucking energy beat. 오케이.
I'm the biggest hip hop star in the world. 너 지우 지방시 여기까지 왔지? I'm the biggest hip hop star in the world. 여기까지 온 거는 너가 짱이야. 너 형 앞에서 낯가리면 안 돼.
오케이.
Be comfortable, man.
아!
한번 미쳐봐.
Yo! 난 미친놈이야 아주. Yeah! Yo! 난 한 마리 예수! 아! 이렇게 라면 더 배워서 힙합! 힙합이 장전 되면 난 아주 센 야수! 아니 맹수! 아! 동물의 왕국의 사자! 아! 그딴 건 절대 나한테! 아! 비비지 못해 난 존나게 세! 아! 씨발 존나게 세! 우!
어, 좋아. Oh, man. Yo. Yo, 합격했어.
Thank you, bro.
합격했어.
Thank you, bro.
I don't give this, yo, I don't give this to nobody. Yo, 너 합격했어.
Thank you, bro.
그러면은 우선 합격했고, 형이 요즘 패션도 해. 그래서 내가 너 좀 옷 좀 바꾸고 나서 좀 힙합 좀 배우자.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면은 잠깐 나가 있어. 비서한테 얘기해. 잠깐 나가 있어. 축하해, 축하해. 졸라. 그게 힙합이야. 그게 힙합이야. Yo, 그게 힙합이야. 예. 예. 야, 아, 오케이. 야, 후. 후. Oh, shit.
어.
Oh, yo. 이거 우리 비서가 준 거야?
예.
아, 이거 뭐지? 형은 절대로 아무한테도 안 주는 거야.
예.
이거, like, I don't give this to nobody.
아, 진짜.
이거 형이 직접 만든 거고, 이거 하나에 한 200만 원 하는데 이거 내가 직접 입은 거야.
오.
그래서 우선은 이거는 얼이라고 엄청 유명한 아, 아, 아.
Whole lot of, whole lot of, whole lot of gang money, bitch. Whole lot of, whole lot of gang money. 춤이 중요해, 춤이 중요해. Whole lot of, whole lot of gang money. Ooh, ooh, where you find me at? Ooh, ooh, ooh. I was in Paris. Ooh, ooh. I travel around the world. Ooh, ooh. I got me a blonde girl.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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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형아 뭐라고 하는지 이해했어, 못했어? 그러니까 이게 이제 형은 솔직히 가사 뱉는 게 별로 없어.
네.
제일 중요한 거는 사람이 이제 가사를 뱉을 때 그 중에서 하나만 기억해야 돼.
오케이.
그러니까 막 빨리 막 이런 사람도 있는데 형은 가사가 중요해. 그러니까 형은 가사가 뱉을 때 제일 기억에 남아야 돼.
네.
왜 힙합 배우고 싶어? 아니, 진지하게 얘기해봐. Yo, like 미니상, 나한테 뭐 배우고 싶은 거야?
네. 세 번 얘기했어요. Swag, 네.
Swag을 배우고 싶다고? 오케이. Swag은 우선은 나 JIHO GIVENCHY는 형이 자주 얘기하는 말이 있어. 막 whole lot of, whole lot of, whole lot of cash, whole lot of gang shit. 사람이 이 자기가 말하는 그게 있어야 돼. 그러니까 자기만의 signature가 있어야 돼. 그러니까 형은 막 whole lotta, whole lotta로 유명해. 그러니까 너는 우선은 자기가 자기만의 시그니처, 자기만의, 그러니까 미니상을 생각할 때 뭘 생각해? 한 번 더 Lil Pump 알아? 나 며칠 전에 Lil Pump 만났어. Lil Pump을 그러니까 우선은 그게 제일 중요해. 너는 너를 define, 너를 알리는 그 단어를 하나 얘기해줘. 솔직히 첫날이지만 이거 중요해. 우선은 왜냐면은 너 단어를 알아야 돼.
갱.
Gang.
갱.
그러면은 오케이. 이렇게 한번 해봐. Gang gang gang.
갱, 갱, 갱!
그러는 거야.
포효하고 싶어요.
그게 무슨 말이야?
소리 지르고 싶어. 지르고 싶어.
해봐.
gang! Nothing?
역시 프로는 프로고 you play no games. 그러면은 형아가 비트를 틀어줄 테니까 너가 뱉고 싶은 거 하고 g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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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봐.
오케이.
오케이, 한번 해봐, 해봐. 한번 해봐, 해봐. 그러면은 그러면서 랩 배우는 거야. You know what I'm saying?
오케이.
그러면 Where did I find this boy? Woo! Yo, yo, I'm gonna tell you one thing, man. I'm gonna tell you one thing, man. I'm gonna turn you to a superstar. Alright? 1년 만에 내가 너 슈퍼스타 시켜줄게.
오케이.
I'm already a superstar, man. I've been around the world, man. I'm a superstar. 너 제대로 찾아왔어. 어? 뭐, you came to the right person, you know what I'm saying?
오케이.
Yo. 그러니까 한마디 뱉고, 뱉고, 나오시면 뱉고, 갱갱갱갱, 갱갱갱.
야! 야, 와, 라, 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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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또, 람, 한, 난, 쓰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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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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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딴, 돈, 쓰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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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이거야. 저녁은 먹었냐?
네.
뭐 먹었어?
안 먹었어요.
어. 밥 먹고 다녀. 다음에 올 때 무조건 밥 먹고 와.
네. <laughs> 알겠습니다.
알았지? 그러면은 What is the last thing you wanna learn? 왜냐면은 이 수업은 무조건, 형 수업은 무조건 일주일에 한 번인데 무조건 15분이야. 15분에서 20분.
Yes?
어. 오늘 나한테 마지막으로 뭐 배우고 싶어?
힙합 하면 또 이제 댄스가 또 있잖아요.
뭐?
댄스, 선생님.
댄스? 춤추는 거.
예, 힙합 하는 사람들의 춤은 어떻게 추는지 그것이 조금 궁금. 네.
힙합에서 춤이 제일 중요해. 근데 춤인데 형은 한 번도 춤을 배운 적이 없는데 이거는 이 무조건 몸을 느껴야 돼.
춤, 오케이, 댄스. 소울.
뭘 하든 이게 소울이 있어야 돼. 소울. 사람이 소울이 있어야 되는데 비트를 한번 틀어주면 내가 항상 춤을 보여줄게.
네.
여기서 배워. 우선은 자신감이야. Confidence 느껴야 돼. Motherfucker, how you doing? Shh. 그 cooking이라 cooking.
오케이.
오케이. 이게 쫓아해봐. 이거는 뭔가 요리하다, 맛있는 거.
Cooking, cooking, cooking.
어, cooking 요리하다. 이게 중요해. 우리 미국 사람, 나 미국 사람이야.
아, 오케이.
Cooking인데 뭔가 요리하고 있어.
네.
너 요리하는 거 좋아해?
좋아, 좋아.
요리 뭐 좋아해?
저요? 회요.
회를 자르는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이거 느껴야 돼.
오케이, 느끼는 거 오케이.
어, 만약에 너가 이 춤만 합격하면은 다음 주 수요일 날 또 와.
오케이!
Alright? 한번 해줘봐.
제가 추라고요?
어, 그러니까 너가 무조건 이거 들어가야 돼. Cooking이 들어가야 돼. Cooking이.
오케이.
그 나머지는 너야. 오케이?
Get it, get it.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Get!
Motherfucker, how you doing? Woo! 크게 크게 들어, 크게 들어. 에헤. 와! 어. Yo. 오케이. 그러면은 세 가지 기억해. 힙합 배우려면은 자신감, 옷 입는 거 중요하지 않아. 괜찮아?
이렇게.
손 주셔. 아, 손 주셔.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자신감, confidence.
자, 아프지?
너가 힙합 배우려면은 아무리 누군지 상관없어. 자신감. 너 자신을 믿어야 돼. Believe in yourself. 두 번째, 너만의 캐릭터가 있어야 돼. 나는 whole lotta whole lotta whole lotta whole lotta cash, whole lotta gang shit. 자기가 얘기하고 싶은 자기만의 시그니처가 있어야 돼. 너 시그니처 뭐야 오늘?
갱갱갱!
Gang gang gang이야. 세 번째는 춤출 때 자신을 느껴야 되는데 cooking을 한번 집어넣어줘야 돼.
오케이, 오케이.
뭔가를 요리를 해야 돼.
오케이, thanks.
오케이? 그러면은 이거는 잠깐 수업에서 빌려줬는데 내가 오늘 선물로 줄게, 진심.
네. 정말 감사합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이거 하나 200인데 내가 입었던 건데 너한테 주고 이것도 가지고 가고 엄마 아버지한테 말씀드려.
네. 뭐라고?
인생 모든 거 다 할 수 있어. 인생은 아름다워. 너도 할 수 있고 다 할 수 있고 너 자신을 믿어야 돼. Believe in yourself. 수고했고 형이 기사 불러줄 테니까 집에 가고 비서한테 말씀드리고 다음 주 수요일 날 9시까지 와.
네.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요, 김비서! 예, 좀 데려주세요.
수고하세요.
자, 조심 들어가.
미니상 씨 오늘 수업은 어떻게 괜찮으셨어요?
최고였습니다.
제가 옆에서 들었는데 엄청 잘하시더라고요. 아, 네. 그 다음 주 그 수요일 날 다시 그 수업 듣는다고 제가 들었는데 그 시간 혹시 언제가 괜찮으세요?
네. 예, 예.
저희가 이제 9시하고 9시 반이 비어 있는데.
9시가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수요일 9시로 제가 예약 잡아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랩 정말 잘했어요. 이거 목걸이 뭐예요?
이게 선물 받았어요.
아, 진짜 잘하시네.
<laughs>
아무튼 그러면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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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yeah, yeah.